제 생각에는 카운터, 입구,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하수구 세 가지입니다.
음.
입구가 더러우면은 장사하는 데는 가고 싶지가 않잖아요. 특히 화장실이랑 주방은 음식이 나오는 곳이니까 청결을 해야 되고, 화장실도 깨끗해야 더러우면은 인상도 찌푸리게 되고 가기 싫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꽃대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빵빵빵.
이제 코로나 규제가 이제 좀 풀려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아, 나 이제 한번 제대로 한번 올라가 보자 이렇게 마음 먹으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근데 그냥 마냥 노력보다는 조금만 더 뭔가 부가적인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선생님께서 알려주시는 이것만 신경 쓰면 대박 난다.
제 생각에는 카운터, 입구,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하수구 세 가지입니다.
음. 그럼 첫 번째 카운터 부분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카운터 입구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잖아요.
네.
근데 일반인 사람들은, 저 같은 경우도 입구가 더러우면은 장사하는 데는 가고 싶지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카운터 입구 거기가 신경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카운터에 소금자루, 그거는 금전운이 들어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소금자루를 카운터 밑에다가 놓으시고서는 손님이 안 들어오시거나 조금 힘들다 하시면은 발로 꾹꾹 눌러주시면은 기운이 상승된다고 그래가지고, 가게는 청결이 최고인 거잖아요. 특히 화장실이랑 주방은 음식이 나오는 곳이니까 청결을 해야 되고, 화장실도 깨끗해야 더러우면은 인상도 찌푸리게 되고 가기 싫어요. 그렇다고 막 다 따지게 되니까 다 신경을 써줘야 돼요. 그리고 물건의 방향이랑 위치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문 쪽, 난 방향 쪽을 기준으로 카운터 방향, 주방 위치, 그러니까 기준으로 등등 이렇게 신경을 써줘야 돼요. 자기 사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업장을 더더욱 신경 쓰셔야지. 그래도 안 된다, 진짜 진짜 안 된다 그러면은 저희를 찾아서 문의를 해주시면 해결책을 찾아드려요.
말씀해주신 게 뭐 카운터, 화장실, 하수구, 그다음에 청결 이런 것들 다 해봤을 때 그래도 안 될 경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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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방법을 하셨는데도 정말 정말 안 되시면은 터의 문제로 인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또는 부정이 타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장사가 안 되시는 거는 정확한 원인 파악을 하시는 게 좋으니 가까운 무속인을 한번 찾아뵈가지고 상담을 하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